이유가 지금 최고의 연구진과 협력을 하고 있고요. 끊임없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피엠 제품은 다 모든 의학 과학 자문, 어, 의학 과학자들이 다 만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천십육 년도에 룩셈부르크 정부가 설립한 엘아이에스티 룩셈부르크 과학기술연구소와 원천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전략적 공동협약 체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연구개발을 할 때 부서의 일억 유로 하나 약 천오백오 원을 투자를 하고 있어요. 엄청나요. 엄청 큰 금액이죠. 그리고 세계 최고의 연구진과 협력하여 만들어낸 결과물이, 어, 화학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고 천연 유기농 재료로만 만든 완전 천연 식품입니다. 무방부제, 천연 감미료, 천연 향료. 어, 제품들이 엄청 요즘은 다 웬만하면 다 천연이라고 해요. 그렇지만 천연이지만은 어떻게 그게, 어, 흡수율이 잘 되는지 합성인지 아닌지 그런 것도 잘 따져보시고, 그리고 이제 또 피엠은, 피엠 주스는 거의, 어, 유통기한이 일 년. 딱 우리는 액티바이즈도 개봉하자마자 이제 바로 그때부터 일 년. 근데 이제 또 여름에는 천연이다 보니까 여름에 습할 때 있잖아요. 굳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 유통기간 안에 드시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 음. 그리고 화장품도 최고 등급 피부 더마 테스트 파이브 스타가 별 다섯 개예요. 이게 엄청 요렇게 또 받기도 엄청 힘들더라고요. 대부분 그냥 보통 별 한두 개까지예요. 그리고 아예 그냥 더마 테스트 요렇게 어, 제품을 이렇게 구매하시다 보면 이제 관심이 요런, 이런 쪽으로 눈이 딱 요렇게 보이면, 보이시면 요 더마 테스트 뭐 요런 뭐 무슨 인증 이런 게 보이실 거예요. 그게, 어, 이렇게 다섯 개까지 있는 데가 잘 없더라고요. 막 저는 일부러 한번 찾아봤었어요. 어, 없어. <laughs> 그래서 요렇게 되고요. 또 이제 우리 피엠의 오 대 영양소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이 있는데 우리 이 영양소들이 세포 속으로 이렇게 발, 이렇게 들어가지 않으면 내 몸속에서 찌꺼기가 남는다고 해요. 그 찌꺼기들이 우리 혈액 속을 돌아다니다가 어느 곳에 딱 붙으면, 이렇게 내 쪽으로 가서 붙으면 뭐 뇌질환이 오고요. 그리고 뭐, 뭐 심장 쪽으로 어디 가서 찌꺼기가 붙어 있으면 그게 점차 커져서 이제 심근경색 이렇게 막혀서 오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우리 독일 명품 피엠 주스는 몸속에 찌꺼기를 일도 남기지 않아요.
그래서 영양분 흡수, 피엠의 독보적인 핵심 영양 기술이죠. 영양분 흡수와 전달에 영양을 집중을 하는데요. 그게 엔티씨 공법. 쉽게 설명하면 엔티씨 공법은 흡수율과 전달률, 이용률을 높이는 공법입니다. 여기 엔티씨 공법에 사용된 특허 기술들이 있는데요. 마이크로솔브 기술, 지용성 영양소를 수용화시키는 것, 지젤 micelle 형태라고 하는데, 음, 지용성을 다 이렇게 수용화, 다 녹이는 거죠. 음. 그리고 상관 이동 촉매 기술, 세포 안에 영양소를 전달하는 기술 있고요. 그리고 성분 배합 영양소 그룹은, 어, 영양소 팀워크 시너지 효과를 준다고 하는데, 이 성분 배합이 우리 파워 칵테일 경우 엄청난 성분 배합이 잘 되어 있어요. 어, 고객분들 만나실 때 이렇게 보시면 대부분 나는 먹고 있는 게 건강기능식 먹고 있는 게 엄청 많다. 그리고, 어, 함량이 어느 정도인지 묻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아침에 식후에 먹어야 되는지 고, 어, 공복에 먹어야 되는지 식후에 먹어야 되는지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여기 우리는 이 한 포의 성분 배합이 그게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공복이든 식후든 뭐 함량도 걱정 안 하고, 어, 다 바로 그냥 먹을 수 있는 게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는 많이 드시기만 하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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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가 되고 바로 개선이 된, 되거든요. 그리고 친수성 액상 형태, 분말을 물에 타서 마시는 액상 섭취 형태. 우리는 다 요렇게 보틀병에 다 요렇게 흔들어서, 어, 마시면 엄청 간단하죠. 그리고 아유르베다 약초 제조 기술, 인도의 동의, 동의보감 독성 제거를 했다고 하는데요. 또 이런 분들도 있으세요. 어, 나는 또 어제 그 무료 시음에서, 어, 한 잔, 액티 한 잔을 드시고 가셨는데 전화가 왔어요, 저한테. 어, 몸이 난리 났다. 빨갛게 올라오고 난리 났다. 막 간지러워 죽겠다. 이런 분이 전화가 오셨는데, 아, 지금 끌고 계세요. 이렇게, 어, 오셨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저는, 어, 정말 옷이, 옷, 옷 아시죠? 옷이 잘 오르는 타입이래요. 피부가 엄청 약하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데 저 병원 가야 되지 않나요? 이거 나 정말 간지러운 게 엄청 심한데 큰일 났다면서 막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 너무 잘 됐어요. 정말 그게 반응이 없는 분들도 있거든요. <laughs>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왜요? 그러면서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게 오히려 내 몸속에 지금 혈액순환을 시키고 있는 거라서 엄청 괜찮아요. 우리는 여기 다 독성 성분을 완전히 다 제거해서 그렇게 인증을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남녀노소, 남녀노소 누구나 다 먹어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어, 어, 서, 뭐 설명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그러면 또 이상 있으면 전화 드릴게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음, 큰 전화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카톡으로 한 번 더 우리 그 플러시 현상에 대해서 제가 한번 그 보내드렸더니 어, 또 감사하다고 잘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안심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하루 종일 가지 않거든요. 한 시간 내로 다 사라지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뭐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그만큼 안전한 만큼 우리는 이렇게 인증을 다 받았어요. 코셔, 할랄, 그리고 안전한 장소에서 지엠피, 우리 독일 의약 제, 의약품 제조하는 기관이에요. 여기서 제품 하나하나 다 만들어요. 우리 여기 액티바이즈 뭐 이런 건강기능식품 뒤에 보시면 조개, 새우, 뭐 밀 이런 알레르기 있는 식품에서 함께 제조하였습니다. 이런 문구가 있잖아요. 그게 우리는 그런 시설에서 만들지 않고 의약품 제조 시설에서 다 따로따로 액티바이즈, 파워 칵테일, 리스토레이터 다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다 안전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튜브, 요게 세계에서 최고의 기관 튜브인데요. 백오십 년 된 글로벌, 글로벌, 글로벌 인증 기관입니다. 육 개월마다 이렇게 무작위로 뽑아서 다 품질 검사를 해요. 그리고 여기 건강기능식 이 그 인, 저기 뭐야. 얘, 얘 그림은 많이 보셨잖아요.
펩시.
음, 어, 많이 보셨잖아요.
건강기능식품. 예,
이거는 기본적으로 다 있어. 그런데 얘들은 아무리 찾아도 잘 없어요.
예, 예.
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이제 피엠의 모든 제품이 그만큼 안전하고 도핑 테스트를 다 통과한 도핑 프리 제품이에요. 그래서 국가대표 선수들도 안전한 제품이기 때문에 올림픽 기간에도 다 섭취가 가능한 이유입니다. 이렇게 클랜 리스트에도 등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운동선수들이 후원 협약 체결을 하고 있어요. 레슬링 에이티피 투어 그리고 스포츠 선수들이 선택한 피엠인데요. 어, 여기 유명한 그 선수들이 있으시죠? 음, 유도 선수 국가대표 김민족 선수도 있고 노박 조코비치 몸값이 팔천억 되는 분, 그리고 이제, 어, 여기 김준호 선수 엄청 잘생겼다.
음. 음, 테니스 관련돼 있어가지고, 조금 벤지도 벤지도
<laughs> 이런 분들도 자기 <laughs> 잘생겼어요.
음, 예,
그죠? 음, 이런 분들은 자기 몸을 엄청 관리하는 분들이잖아요.
음,
아무거나 제품을 먹을 수가 없어요. 어, 그만큼 까다롭게 잘 그런 제품을, 안전한 제품을 찾아 먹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드십니다.
예.
그리고 여기 황아름 골프, 프로골프 선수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우리 주스 한 잔 한 잔을 먹을 때마다 다 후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나, 캄보디아, 인도 등 스물다섯 개국 구천육백 명의 아동에게 다 이렇게 헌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피엠에서 판매하는 모든 제품이 어린이에게 생명의 시간 및 보다 나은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품 들어갈게요. 액티바이즈는 활성하다라는 뜻인데요. 어, 얘가 하는 일이 어, 더 많은 에너지를 넣어주고요. 일상의 활기도 넣어주고요. 생기도 올려줘요. 그래서 혈관을 혈액순환 쫙 뚫어서 개선시켜줘요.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고 혈액이 뭉치는 것을 방지하고 영양소와 산소를 세포를 전달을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 액티바이즈를 먹으면 체온이 올라가잖아요. 우리가 막 더운 날씨에 체온이 오른 거하고 또 달라요. 몸속에서 혈액순환이 되면서 어, 체온이 이렇게 상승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 나는 열이 많다 하시는 분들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이거는 어, 그만큼 내 몸을 어, 활성화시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 에너지 생성을 도와주고요. 그리고 집중력 향상과 피로감 감소. 아래 우리 딸 수능 시험을 치러 갔었어요. 그 아침에 이제 지가 잘 안 챙겨 먹다가 그날은 지가 먹고 가겠대요. <laughs> 어, 아이고 네가 웬일이고 하면서 액티바이저하고 파워 칵테일에 젤슈츠까지 세 가지를 팍팍 섞어가지고 흔들어서 이렇게 줬거든요. 막 완샷하고 바로 나갔어요. 바쁘다고. <laughs> 어, 그래서 어, 잠, 엄마 나 시험 치면서 잠 안 잤어요.
배 아팠겠는데.
야, 수능 시간에 야, 자는 사람이 이상한 거지 이러면서. 아, 세상에. 네, 그렇게 먹고, 어, 그랬었어요. 그리고 점심, 그 점심 시간에 또 먹을 것까지 챙겨 갔었거든요. 음, 그렇게 엄청 도움이 많은, 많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액티바이즈는 혈관 청소를 해주는 거라 했잖아요. 저는 이거 피엠 제품을 알기 전에는 일부러 병원에 그 chelation이라고 혈관 청소하는 게 있어요. 그 일주일에 한 번씩 링겔 꽂아서, 어, 영양을 이렇게 혈관을 청소하는 건데 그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한 이십 회 정도 받았었어요. 일부러. 저는 혈액순환이 안, 안 됐기 때문에 다리 부종도 심했었고 그래서 일부러 받았었는데 이거를 알고 나니까 어, 그냥 마시기만 하면 다 온몸을 훑고 가서 다 뚫어주고 다 붓기도 제거해주고 하는데 어, 이게 왜 이제 알았나 그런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대단한 제품입니다. 맛은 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오리지널 스테비아 있고 레몬 라임, 그 피치 복숭아 맛, 그리고 펀치, 지금 겨울에 펀치 생강과 계피가 좀 더 첨가된 제품 딱 뚜껑 열자마자 향이 싹 나잖아요. 저기 여기서 따면 저기 멀리까지 향이 다 나더라고요. 엄청 거기 매력이 엄청, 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액티바이즈를 드시면 요렇게 또 사람마다 건강 상태에 따라서 신맛, 쓴맛, 단맛, 매운맛, 약간 짠맛 요런 걸 느낄 수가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신맛과 단맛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그런데 덜에 이렇게 짠맛이 또 느끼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분들 이게 거의 맞는 것 같아요. 요런 거 참고하시고 또 액티바이즈를 드셨을 때 귀가 뜨겁거나 빨개지는 거 요런 건 기본으로 나타나죠. 콕콕 쏘는 느낌, 피부 가려움 요런 게 지금 있으신데 이제 다 깔아앉으셨네. <laughs> 보니까 그죠? 요런 거 있다는 거. 요렇게 이제 액티바이즈를 먹었을 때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됩니다. 어, 하루 아침에 활기찬 시작이죠. 파워 칵테일. 요게 우리 딸 아침에 수능시험에 요 같이 포함해서 먹고 갔던 건데요. 요 파워 칵테일은 음, 오십육 가지 과일, 야채, 효소, 유산균 다 들어가 있는 우리가 필요한, 하루 필요한 영양소가 다 들어가 있어요. 어, 풍부한 항산화 영양소가 풍부하고요. 우리 삼 대 항산화 식품 중에서 강황과 아로니아가 또 들어가 있죠. 그리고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요런, 어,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루테리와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 요게 두 가지가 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수용성, 불용성 식이섬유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용성 식이섬유 요 두 가지가 또 맞지 않으면 변비가 오는 분들도 있어요. 파워 칵테일을 드셨을 때 수용성은 먹었을 때 우리 장 속에 젤처럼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불용성 식이섬유는 물에 녹지는 않지만 장에 들어가서 이 장의 찌꺼기를 싹 끌고 나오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오히려 변비 있는 분들이 또 불용성 이 식이섬유가 부족해서 또 오는 사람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만큼 이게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여덟 가지 비타민 B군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여덟 가지 비타민도 여기 중에서 이 한 가지가 빠져버리면 거기에 시-, 그 효과를 못 봐요. 요게 여덟 가지가 딱 같이, 어, 맞, 맞아 떨어져야지 이제 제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엄청 대단한 제품입니다. 이게 성분 배합 진짜 과학적인 제품이죠. 맞죠?
네.
<laughs> 리스토레이트인데요. 어, 리스토레이트 하는 역할이 연소 찌꺼기를 제거를 해주고 그리고 천연, 어, 완벽한 해독을 해줍니다. 세포로부터 필요 없고 위험한 산을 배출시키는데요. 어, 여기 우리 리스토레이트는 또 미네랄이 많이 부족한 분들이 처음에 드셨을 때 오히려 잠이 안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느 정도 미네랄을 많이 충족시키고 많이 흡수시킨 다음에 드시면, 어, 또 잠이 다시 이렇게 잘 오게끔 꿀잠 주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네랄 주스는 일명 미네랄 주스죠. 주스, 주스죠. <laughs> 주스죠. <laughs> 발음이 꼬이네요. 어, 독소 제거를 해주고 이게 어, chelation, chelate 역할을 쫙 찌꺼기를 흡착해서 쫙 끌고 나오는 역할을 해줘요. 다 배출시켜주죠. 그다음 면역력과 항산화를 시켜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편안한 수면, 리스토레이트를 먹고 주무시면 정말 꿀잘, 꿀잠 주무신다는 게 이 리스토레이트 덕분인 것 같아요. 전반적인 신진대사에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젤슈츠인데요. 젤슈츠는 젤 세포를 보호하다라는 뜻입니다. 어, 이것은 제, 어, 젤슈츠는 노화의 예방도 되고요. 그래서 일명 또 안 늙어 주스, 그죠? 음, 안 늙어 주스인데 어, 지금 여기 베타카로틴, 비타민 C, E 있고 셀레늄이 있잖아요. 와, 발음이 셀레늄. <laughs> 베타카로틴의 역할이 어, 여기 상피 세포의 성장에 도움을 주는 것이고요. 그리고 비타민 C, E가 어, 어, 비타, 그 면역력과 노화를 예방해 주고요. 그리고 셀레늄이 우리 유해산소로부터 상피를, 그 세포를 보호해주고, 그리고 갑상선 기능에 아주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또 맛도 이렇게 건강기능식품이 이렇게 맛으로 이렇게 막 하는 게 어디 있어요? 다 알약, 캡슐, 뭐 그냥 물만 물로 삼키면 그냥 끝이잖아요. 예, 입맛 따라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건강기능식품이. 오렌지 맛, 사과 맛. 정말 맛있죠? 어떤 게 맛있으세요? <laughs> 둘 다 맛있어요. <laughs> 천연 식욕 억제제인데요. 탑세이프. 탑세이프는 우리가 다이어트를 해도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 근데 나는 식이, 어, 식단 조절을 하는데도 어, 살이 안 빠진다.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유가 우리 여기 오 대 호르몬이 있는데요. 그렐린, 렙틴, 인슐린, 도파민, 지엘피 원 요게 밸런스가 맞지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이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아무리 식단을 줄이고 운동을 해도 계속 배는 배대로 고프고, 그리고 식욕은 계속 막 뭐가 뒤돌았으면 먹, 먹고 싶어지고, 그래서 살이 안 빠지는 이런 악순환으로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거는 정말 호르몬 밸런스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 호르몬 밸런스만 회복이 쫙 돼도 내가 먹는 족족 아무리 많이 먹어도 바로바로 다 배출시키고 다 흡수되고 나머지는 변으로 이렇게 어, 보기 좋은 동동 뜨는 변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 뭐, 무엇이든지 다 이렇게 흡수를 하니까 음, 효과를 있는 거, 있는 거죠.
그리고 전 세계 사백팔십 년 참여자 중에서 이렇게 팔십 퍼센트 이상이 식욕 감소를 하고 식습관 개선도 되고요. 또 팔십팔 퍼센트 이상 포만감 증가, 그리고 간식 섭취도 감소가 됩니다. 그리고 팔십칠 퍼센트는 음, 음식 섭취가 조절 가능이 됩니다. 그리고 과식 방지도 되고, 이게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저도 사월 달부터 뭐죠?
포커스 그룹.
포커스 그룹에 저도 참여 당첨이 되었었어요. <laughs> 어, 거기에서 그때 사월 달부터 사, 오, 육, 칠, 팔, 구월 달 한 달 뛰고 이제 저 이, 이번 십일월 달부터 먹기 시작했는데 <laughs> 이게, 이게 처음에는 몰랐는데, 어, 물론 여기에 과식 뭐 요런, 어, 간식 요런 섭취 감소가 무슨 효과는 있어요. 정말 있는데 정말 다른 게 하나가 나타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먹을 때마다 가스가 그렇게 나와요. 아, 진짜 이거, 어, 난감할 정도로 가스가 그렇, 그만큼 이게 다 배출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부끄러운 얘기지만 가스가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음, 그만큼 좋다는 거겠죠. 저도 이제 호르몬 밸런스가 맞춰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포만감과 식욕 조절 해주고요. 혈당, 인슐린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지방으로 저장되는 걸 방지해줘요. 그리고 체지방 연소가 엄청 빨라요. 그리고 장 건강, 붓기 개선까지 장이 편안하게 도움을 주고요. 항산화, 몸 전체 밸런스까지. 그래서 피부도 맑아지고 투명하게 예쁘게 바뀌게 됩니다. 탑세이프는 뭐 단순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평상시에 그냥 꾸준히, 어, 우리 피엠 주스 먹는 것처럼 그냥 평상시에도 계속 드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디드링크인데요. 간 해독, 간 청소해주는 겁니다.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주고요. 장 건강 개선에 장 환경을 개선시켜주고 또 소화 기능에 또, 어, 최적화, 체내 독소 및 중금속 배출. 우리는 다 배출을 시키는 일을 하잖아요. 어, 탑세이프부터 시작해서 디드링크 같이 이제, 어, 섭취를 해주시면 요런 게 다 간의 해독 작용과 재생기능 다 도움이 됩니다. 딱 십사 일 동안 하시면 되는데, 어, 십사 일 드시고 이제 또 육 개월 있다가 한 번 더 해주면 딱 끝이라고 본사에서는 이렇게, 어, 권장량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것도 일 년에 두 번, 세 번, 네 번씩 해도 아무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완전 천연이기 때문에 먹었을 때 그만큼 내, 어, 내 몸이 어떤지, 건강 상태가 어떤지를 알 수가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을 먹으면. 어, 먹었을 때 막 겉, 어, 피부 바깥으로 나오는 분들은 또 그만큼 독소가 많이 쌓인 분들이겠죠.
그래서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대사를 위한 성분 설계가 되어 있어요. 아연, 셀레늄, 몰리브덴 요게 다 있고요. 그리고 비트라인만의 엄선된 부원료가 이만큼이나 있어요. 그리고 핵심 포인트가 제일 중요해요. 신진대사 기능 업그레이드와 간, 신장, 장의 해독과 배출입니다. 그리고 해독과 배출이 함께 되는 원료가 모두 함유되어 있고요. 체내 깊숙이 자리 잡은 독소와 중금속 배출에 도움이 엄청 됩니다. 이것도 많이 드세요.
네.
<laughs> 물에 타서 마시는 콜라겐 뷰티인데요. 음, 요거는 우리 기존 다 시중에는 다 피시 콜라겐이잖아요. 어, 근데 이거는 우리 소 콜라겐입니다. 사람 인체와 제일 흡사하게 이후에, 어, 만들어진 뷰티 콜라겐, 마시는 콜라겐인데요. 어, 이거는 속부터 마, 어, 마신, 이거 하루에 수시로 드셔도 돼요. 마셨을 때 내 피부가 속부터 이래 점점점 차오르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엔티씨 기반 제품으로 일반 제품에 비해서 흡수, 그만큼 흡수율과 생체 이용률에 수배나 높다고 해요. 뮤노겐은 기적의 분자라고도 하는데요. 어, 집중적인 에너지 충전이 필요할 때, 이렇게 강의할 때, 그리고 어, 또 내가 운동을 하러 가기 전에 이럴 때 요 미노, 뮤노겐을 어, 먹어주면 혈관 확장을 시켜주면서 이제 이렇게 혈전 생성을 막아주고요. 혈량 개선에 정, 되고요. 그리고 신호전달 분자, 면역 세포 염증 조절, 그리고 생명을 잉태하는 과정에도 깊이 관여가 됩니다. 그래서 다방면으로 질소화합물 생성이 되고요. 높은 생체 이용률, 우리는 다 높은 생체 이용률을, 어, 해서 이렇게 다 흡수를 시킵니다. 요렇게 운동 전에 또 운동하시는 분들, 어, 두 알씩 드시면 많은 도움이 돼요. 숨이 하나도 안 차다, 안 찬다고 하시던데 <laughs> 그분은 아마 꾸준히 운동을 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laughs> 아이비 파이브인데요. 아이비 파이브는, 어, 크기가 이렇게 작아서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가 엄청 좋습니다. 잦은 기침이나 습관성 기침, 비염, 후두염, 그리고 기관지염 도움에 도움이 되는데요. 어, 지금 이렇게 계절이, 어, 환절기가 이래 추워지는 요때 요거를 수시로 뿌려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혀 밑에 이렇게 칙칙칙 세 번 정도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필군 요거트 드링크인데요. 필군 요거트 드링크도 우리 액티바이즈를 드시기 전에 공복에 드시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유산균인데 음, 이것도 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공복에 한번 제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액티바이즈 이렇게 순서대로 어, 드시면 바로 화장실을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가지 살아있는 생유산균 이백억 마리나 되죠. 이렇게 있고, 그리고 유청 단백 분말 이눌린, 그리고 무첨가 요거트 드링크죠. 요거는 입맛대로 우리가 주스를 섞어서 드시면 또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사장님들은 타고나야 하는 것이 아니라, 타고나야 하는 것은 재능이 아니라 노력과 간절함입니다. 우리는 노력과 간절함만 가지고 있으면 뭐 우리 그룹장님 따라잡지 않을까요? <laughs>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어, 노력을 하시고 어, 간절한 마음으로 하시면 모두 이루어질 것입니다. 저의 제품, 회사 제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